우와, 여기 와, 이거 진짜 미국 감성 제대로다. 아. 야, 진 e 너무 예쁘다. 식당이 e a s e Please, Mr. Kennedy. 9 9 o 9 9 9 9 n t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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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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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ant to try big calorie burger. Yeah. Can I? That will be the, the triple plus one patty. Triple plus one patty more. So four, four patty. Four patties. Wow. Instead of more, so it will be four patties. Okay. The okay. so fries plus chili cheese fries on top. Wow. Triple chili cheese burger 950 칼로리에. Chili cheese fries가 950 <laughs> 칼로리라서. Fries랑 콜라랑 하면 2,000 칼로리예요 하나에. 칼로리. 칼로리 쇼크 같은 거 없나? 형님이 딱 아시네. 아 그런. 그래. 홍채가 있으시니까 다 아시네. Let's try 2000 calorie. <목소리> 나 그냥 미국 오면 꼭그 혈관 버거를 먹어보고 싶었어요. 아니 근데 배고프긴 해요 지금. 아니 너무 맛있, 맛있어 맛있 보인다. 패티는 안 두꺼워. 고기로 승부하는구나. Thank you. 이거는 거의 샤워인데 샤워, 햄버거 샤워. <웃음> 아, <웃음> 이게 미국이죠? <웃음> <웃음> 이거 뭐든지 도둑. t h a t t <laughs> <laughs> 생각보다 안 해비한데? 어, 너무 맛있는데? 패티가 4개가 들어가서 더 육향이 확 나고 풍부하면서 느끼할것 같은데 안에 피클이랑 양파랑 토마토도 엄청 많이 넣어놔가지고 안 느끼해 하나도 아 진짜 맛있어 그리고 빵도 너무 부드러워 목 넘김이 너무 좋네 그냥 꿀떡꿀떡 아니 너무 맛있어 어 아, 되게 담백해 응. 감자에도 소스를 이렇게 뿌려주는구나. 음, 음, 음 맛있다. 근데 음, 한입 먹자마자 굉장히... 굉장히 헤비하다는 게 느껴지네. <laughs> 이건 니잖 그러니까 여기 핵심이 다른 버거집에 없는 이 칠리 소스라는 게 햄버거의 감칠맛을 만들어주는 소스라서 맞아. 형님 말한 대로 <laughs> 챌린지 아니에요 다안먹어요 한 님을 배우고 계속 고기를 숨이야 되네. <laughs> 숨이야죠 숨. <laughs> 그 고산병 온거 같아 느낌. <laughs> <laughs> 햄버거 한 달치를 한 번에 먹는. <laughs> 아, 지금 이제 3 분의 1 정도 남았는데. 아, 어지럽다 이거 화 오네. 와. 진짜 일반 그 사람은 따라 안 됩니다 진짜로. 소스 스파트 올리는 거 알죠. 응. 뻑뻑하거나 이럴 때. 응. 햄버거가 칠리 소스가 진짜 계속 들어갈게 만들어 이 소스가. 다 먹었네요. <laughs> 아, 쳤다